감동 실화 의붓아들들에게 미움받던 새엄마가 위대한 성모로 불린 이유, 조선시대에도 본받으려 한 자모의 이야기. 옛날 이야기 속 새엄마는 흔히 탐욕스럽고 잔인한 인물로 그려지곤 합니다. 그러나 여기 자신을 미워하는 의붓아들을 위해 목숨을 걸고 그 아들을 구한 위대한 새엄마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위나라 망씨의 계모 자모의 이야기입니다. 의붓자식들의 마음을 얻지 못해 괴로워하던 그녀가 어떻게 모두의 존경을 받는 어머니가 되었는지 그 감동적인 실화 속으로 들어가 봅니다. 자신을 미워하는 의붓아들들. 위나라 망씨에게는 전처 소생의 아들 5명과 후처인 자모가 낳은 아들 3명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전처 소생의 아들들은 자모의 진심 어린 보살핌에도 불구하고 좀처럼 마음을 열지 않았습니다. 자모는 의붓아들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 친아들들에게는 옷과 음식을 차별하여 의붓아들들을 더 각별히 대했지만 효과는 없었습니다. 여전히 그들은 자모를 좋아하지 않았죠. 이 아들을 구하기 위한 위대한 희생. 그러던 어느 날 전처의 셋째 아들이 위나라의 법을 어겨 사형을 선고받게 되었습니다. 보통의 새엄마였다면 오히려 쾌재를 불렀을 상황. 하지만 자모는 달랐습니다. 자신의 친자식이라도 잃은 듯이 깊이 슬퍼하며 허리띠가 한 자나 줄어들 정도로 근심하고 밤낮으로 애썼습니다. 사람들은 이런 자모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을 싫어하는 의붓아들을 위해 왜 이토록 애쓰십니까? 자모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친아들이 저를 미워했더라도 저는 그 아들을 재난에서 구했을 것입니다. 단지 의붓아들이라고 해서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보통의 어머니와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아이들의 아버지는 어머니를 잃은 아이들을 위해 저를 계모로 맞았습니다. 네, 계모는 친어머니와 같아야 합니다. 자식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자애롭다 할 수 없고 친자식만 아끼고 의붓자식은 싫어한다면 의롭다 할 수 없습니다. 자애롭지도 의롭지도 못하다면 어찌 이 세상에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저들이 비록 싫어해도 제가 어찌 의로움을 버리겠습니까? 3. 진심이 만들어낸 기적. 자모의 이 위대한 말은 위나라 안희왕의 귀에까지 들어갔습니다. 왕은 자모가 그토록 애쓰니 내가 어찌 그 아들을 구제하지 않겠는가 라며 셋째 아들을 사면하고 그 집안의 세금과 부역까지 면제해 주었습니다. 이후 전처의 다섯 아들은 자모의 진심을 깨닫고 그녀와 사이좋게 지내며 한마음으로 화합했습니다. 자모는 자식들을 예의로서 바르게 이끌었고 그들은 모두 위나라의 고위 관직에 오르는 훌륭한 인물이 되었습니다. 자모의 이야기는 열녀전에 실려 후대까지 깊은 존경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이 아닌 진정한 마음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위대한 결과를 낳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